안녕하세요. 나 혼자 뽑다의 뽑짱입니다. 자, 오늘의 뽑기, 까꾸로 출구통 뽑기를 간만에 해보도록 할게요. 아주 오랜만에 시도를 해보는데 상품이 바뀌었습니다. 버즈라이브2로 바뀌었고요. 어떤 분이 3개를 앞에 뽑아간 상태로 지금 6개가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일단 출구통에 있는 저 친구를 먼저 치워보고 그 다음에 하나씩 뽑아볼 건데 이 둘 중에 하나가 메인 같아요. 일단 해봅시다. 어허, 이제는 버즈라이브2라 저도 한 번도 2를 가져본 적은 없는데 뽑아본 적이 없던 거죠. 한번 뽑아볼게요. 뭐 이제 나오면 그 출구통 쪽에 있기 때문에 나올 확률이 높아요. 어차피 이 친구는 메인은 아닐 수도 있지만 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막 흐트러 놨어요. 지금 흐트러 놓은 거라 어디에 있는지 몰라요. 이 두 개를 안 건드렸다면 둘 중에 하나일 건데 일단 출구통 쪽에 있는 이 친구를 빼내고 나서 하나씩 해봐야 됩니다. 야야, 그만 굴러가. 아, 뭐야, 우와. 어? 아, 회전을 하네. 이거 회전을 하면 어떡하지? 아하, 투터치 한번 해볼게요. 아! 아! <laughs> 자, 망치 한번 해볼게요. 이건 망치면 될 것 같아요. 아, 아쉬워. 튕겼는데 안 들어갔어요. 망치 할게요. 그냥 건드리기 싫습니다. 잘못 건드렸다가는 출구통에서 빠져나올 수도 있어요.
Nope.
야, 글로 가면 어떡해. <laughs> 야야야, 잘 잡아야 돼. 그냥 망치야, 너. 그냥 망치야. 그렇지. 오, 망치 성공했고요. 앱다붕. 잠깐만요. 혹시 저게 열쇠일지는 모르겠는데, 열쇠는 열쇠겠죠. 근데 메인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자, 잠깐만요. 확인해 볼게요. 뭐 메인이 나올 수는 없겠죠. 근데 어쩌면 모르니까 한번 볼게요. 어? 아! 1콩에 나왔어요. 1콩에, 잠깐만. 여러분, 1콩에 3판 남았는데 1콩에 버즈라이브2 대박 찬스, 대박 찬스는 또 뭔 말이야. 대박스. 오, 영상도 3분밖에 안 됐어. 오, 대박스.
버즈라이브2 과연 있을 것인가? 야, 이거 뭔 일이고? 야, 있다, 있다, 있다. 물건 있다. 있어요. 버즈라이브 2가 있습니다. 이야, 버즈 2 물건 있음. 사장님 thank you very요. 버즈라이브2. 오케이. 야, 영상 되게 짧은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뽑아냈으니까요. 아이고, 하시고 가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아주 들고 있는데 제가 <laughs> 출구통 앞에 있었어요. 오, 이게 여기 있는 게 아니었어. 둘 중에 하나가 아니었어요. 메인이. 뽑아냈어요. 3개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주워먹기의 달인. 곧 좋아요. 자, 요렇게 일단 뽑아냈고요. 세판 갖고 저거 하나 뽑아볼까요? 저거 안 될 건데. 야, 나 흥분했어. 나 나왔어. 1콩으로 나왔어. 이게 웬일이요. 네, 이런 날도 있네요. 1콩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네. 누가 문 앞에까지 다 갖다 놓고 안 가져가서 그래. 그분도 몰랐겠죠, 어쨌든. 어차피 지금 뽑아봐야 나올 수 있는 거는 아마 뭐 그냥 수건 아니면은 그거예요. 상품권인데. 아, 조금 엄마! 이거 나, 제가 잘못한 건데요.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걸렸어요. 와. 여러분, 뽑기 하시다가 이런 경우 있으면 사장님한테 콜 해주세요. 아, 이런 일도 있네. <laughs> 고장 났긴 거 아닌데 고장이 났어요. 죄송합니다. 빠졌고요. 다행히 잘 빠졌고요. 자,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뭐 이상한 일이 생겼어. <laughs> 자, 어쨌든 버즈라이브2 1콩으로 성공을 했다고 자랑을 아주 아주 큰 자랑을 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Bye! Nice catch. 짱구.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휴.